안녕하세요. 드림7787입니다. 이번 작품은 김혜경 작가의 여민락 동궐입니다. 김혜경 작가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 중 한 분이세요. 홍익대에서 석사과정 마치시고 한양대학교에서 박사학위 취득한 후에 책도 많이 내셨고 성균관대, 세종대, 성신여대 이런 쪽에서 강의도 많이 하셨고요. 작품 활동도 뉴욕이나 워싱턴, 마이애미, 또 홍콩, 두바이, 일본 이런 쪽에서 전시회도 많이 하시고 국내에서도 중앙 국립박물관이나 수도 없이 하여튼 많은 전시 활동을 하고 계세요. 그래서 항상 보면 1년 이상 향후에 전시 활동과 작품 활동 예약이 다 잡혀 있다고 합니다. 그야말로 다른 거는 일체 쳐다보시지 않고 정말 작품 활동에만 전념하는 전업 작가이신데요. 특히 미디어 파사드 쪽 분야는 거의 독보적인 작가가 아닐까 싶습니다. 이 여민락이라는 것은 세종 때 만들어진 음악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동궐이라는 것은 조선 태종 때 만들어진 궁궐인데요. 창경궁하고 창덕궁을 지칭한다고 합니다. 이 작품은 작가가 동아시아 고미술 분야 전문가이신데요. 한국의 가장 전통적인 가치와 문화재의 고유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창덕궁을 정말 수없이 다녀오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것을 보고 현대적인 방식으로 표현을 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도 이 작품을 정말 한 100번 이상 감상을 했던 것 같아요. 이 여민락이라는 제목에 걸맞게 배경음악도 너무 좋고 작품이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죠. 화려하지도 않는데 아무리 보아도 질리지를 않아요. 그리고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집니다. 그리고 작품 후반에 그 봉황하고 봉황이 나올 텐데요. 여기 매화, 연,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이 부분은 아마 그 창덕궁에 있는 애련지라는 연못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 검은 바탕에 흰색으로 표현을 했는데요. 색 대비가 너무 깨끗하고 한국의 전통 미술의 진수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작가가 가장 매료되었던 부분이 단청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단청과 이렇게 뭐 눈이 오듯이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단청을 표현하신 것 같아요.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? 그러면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 음악을 꺼놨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품이기 때문에, 그리고 또 김혜경 작가의 시그니처 작품이기도 하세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민락 동고를 끝까지 한번 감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